벙커샷.
오! 오, 정교하게 잘 쳤습니다.
이게 들어가나요?
자, 18번 홀. 역시 버디 펫.
최민욱.
또 들어갔습니다.
또 들어가네요.
네.
벙커샷. 런이 있는데요.
네, 이번에도 최민욱 선수입니다. 13언더파로 오.
아, 좀 많이 봤어요.
네.
최민욱 선수죠.
네. 이글 찬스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버디 펫이랑 이글 펫이랑 좀 더 신중하네요, 최민욱 선수.
네. 자, 오르막.
거리감 맞아야 됩니다.
아, 휘는데. 네.
아, 거리감 기가 막히네요.
<laughs> 네. 자, 최민욱 선수 가볍게 버디를 잡아냈습니다. 역시 13언더파. 12번 홀 최민욱 선수 버디 펫입니다. 어려운 파3 홀인데, 아, 살짝 왼쪽이네요.
자, 큰 별 두 개가 딱 있네요.
네. 각종 기록의 주인공.
선수들이 저 별만 봐도 위축이 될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자, 오늘도 같은 뭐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는 있습니다.
아, 지금 왼손으로 이렇게 하는 게요, 거리감을 느끼려고 하는 거예요.
아하.
네.
통산 10승의 최민욱 역시 버디를 만들어냅니다. 14언더파.
12번 홀 최민욱. 자, 이 선수가 GTOUR 10승을 포함해서 통산 11승의 최다 우승자인데요.
네, 아주 깔끔한 스윙이었는데요.
오.
네, 깔끔한 스윙 같이 그렇게 볼을 아주 깔끔하게 핀 옆에 붙이고 있습니다. 별별 사람 많지만 저 선수 참 주목할 만합니다.
17번 홀 최민욱 버디 펫 성공.
들어가네요. 역시 저 정도는 충분히 선수들이 잘 넣어주고 있어요.
저것이 진짜 사람의 영역일까 신의 영역일까 싶을 정도로 아주 미세한 차이입니다.
최다승에 빛나는 최민욱. 쉽지 않은 퍼트였군요.
그렇죠. 왜냐하면은 브레이크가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이 경쟁을 이어가는 모습이었고요. 7번 홀 버디 펫 최민욱. 다시 한번 짜릿하게 이 순간을 만끽했습니다. 최종 라운드를 선두로 출발했던 최민욱 선수. 11번 홀 버디 펫 성공.
오, 이제 18언더로 이제 올라섰는데요.
오, <laughs> 대단한데요.
네.
그 점을 다시 한번 단독 1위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네, 최민욱 선수도 넘겨치네요.
최민욱
네, 더 좋은 것 같아요. 페어웨이 중앙으로 가지 않을까 싶은데요.
킥 이후에
괜찮아요.
이 두 선수의 선두 경쟁이 치열하게 전개되고 있습니다. 최민욱 선수의 세 번째 샷.
팔을 놨는데요. 이게 들어가네요.
오, 떨어졌습니다. 이글을 기록하는 최민욱이 이렇게 기뻐하고 있습니다.
네.
최민욱 롱 버디 펫.
휠까요? 아쉽기는 하지만은 최선의 선택이었을 것 같아요. 저 정도면 굉장히 훌륭한 퍼트였습니다.
예.
이렇게 계속 타수를 줄여왔는데 안타깝습니다.
최민욱
그렇죠. 잘 감아주었죠.
선수는 3번 아이언을 사용했고요.
네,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건데 이렇게 잘 나가거나 이 3번 아이언 랜딩 지점을 지나가게 되면은 페어웨이가 또 급속히 또 좁아지기 때문에
최민욱 선수의 버디 try. 다시 한번 최민욱
약간 약한 느낌이죠?
버디 try 들어갑니다.
어이!
나이스 버디 최민욱. 이제는 토탈 21언더파.
됐습니다.
예. 선두 최민욱의 티샷.
좋네요.
많은 갤러리들의 박수를 이끌어냈던 최민욱의 티샷이었습니다. 현재 10언더파를 회복했던 심현우였고요. 김홍택과는 두 타차 선두 최민욱. 16번을 버디 찬스죠.
네, 어렵진 않아요. 충분히
뭐
너무 짧네요.
멈췄습니다.
왜 이렇게 소심했을까요?
오늘 피니치는 다소 오른쪽에 치우쳐 있는 상황이었고요.
네, 밀면 안 돼요.
최민욱의 티샷. 최민욱.
자, 오른쪽으로 밀려나가고 있습니다. 결국 out of bounds.
제가 방금 말씀드렸는데 이 홀은 밀면 안 되는데, 네, 지금 두 선수의 볼 스피드는 한 3m 정도밖에 차이가 나지 않고,
오, 이번에는 왼쪽.
이게 웬일입니까?
다시 한번 out of bounds. 최민욱 선수가 크게 흔들리고 있는 17번 홀입니다. 다시 흔들리고 있는 최민욱. 여덟 번째 샷인데요.
샷인데요.
페어웨이 왼쪽 러프로 향했던 티샷이고요. 이제 최민욱 선수의 티샷.
비슷한 위치인데요. 내려오나요? 네. 네.
최민욱 버디 try 가나요?
짧으면 안 돼요. 짧으면 안 돼요.
마지막 오른쪽으로 갑니다.
이야.
마지막 희망을 안고 버디 try를 했던 최민욱 선수가 아쉬워하고 있습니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14번 홀. 오!
들어가네요.
버디 펫을 어렵게 성공하고 흡족해하고 있는 최민욱 선수입니다. 최민욱 12번 홀 버디 try.
꽤 먼데요.
오른쪽으로 살짝 흘렀습니다.
더군다나 빠르기 때문에 정말 정확한 스피드와 계산이 필요하겠습니다.
최민욱의 이글 try.
네, 좋아요.
오! <laughs> 홀컵 바로 앞에서 멈췄습니다.
네.
최민욱 선수의 15번 홀 second shot.
네, 백스윙 top에서의 shallowing도 기가 막히고요. 샷 결과도 놀랍습니다.
거리 계산이 완벽했고 그린 위에 올려두는 최민욱 선수입니다.
네.
최민욱 버디 펫.
상대적으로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 퍼트인데요. 거리, 짧네요. 사실 너무 어렵습니다.
예. 최민욱 좀 더 가까운 펫을 구사했지만 버디 펫이 빗나갔습니다.
네.
최민욱
그 퍼트입니다.
18번 홀을 버디로 장식한 최민욱 선수 1오버파 공동 4위로 마쳤습니다. 자, 그리고 대상 포인트 추격자인 최민욱 선수죠. 7번 홀 버디 펫.
아, 이게 들어가네요.
올 시즌 아직까지 우승이 없다는 그 아쉬움. 자, 이번 대회는 해소할 수 있을지. 15번 홀도 버디 펫을 성공해냈습니다.
네, 역시 스트레이트 라인에 가까운 펫은 선수들이 절대 놓치질 않습니다.
최민욱 선수의 파5 3번 홀의 세 번째 샷.
네, 아주 부드러운 컷인데요. 좋습니다.
챔피언조로 최종 라운드를 출발한 최민욱 선수고요. 10번 홀 최민욱 선수의 버디 펫.
네.
놓치지 않죠.
그렇죠. 놓칠 리가 없죠.
1라운드도 이런 모습을 자주 보였던 최민욱 선수. 10번 홀도 버디를 추가하면서 10번 홀 기준 9언더파가 됐습니다. 자, 지금 우승 경험이 상당히 많은 최민욱 선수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드라이버가 아닌 3번 아이언으로.
네, 드라이빙 아이언인데요. 굉장히 좋은 전략입니다.
예.
이런 코스에서는 드라이빙 아이언을 사용하는 것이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런데 잘 열어서 컷을 잘 쳤습니다.
최민욱 선수 14번 홀 세 번째 샷.
네, 약간 튀어주면 좋은데요. 네, 괜찮습니다.
8.14m.
다음 펫이 조금 어렵습니다. 저 경우는 들어가지 않으면 볼이 좌측에 서는 게 좋습니다.
최민욱 홀 앞에서 멈췄습니다.
정말 긴장을 하고 플레이해 줘야겠습니다. 제가 이런 상태에서 신예 선수들이 무너지는 것을 너무 많이 봐왔기 때문에.
예. 최민욱 선수의 세컨 샷.
네. 좋습니다.
최민욱 선수는 오히려 이런 경험이 많기 때문에 후반부에 강한 모습을 보여주는 선수잖아요.
네. 네, 아마 속으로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아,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이렇게.
<laughs> 가족의 응원의 힘도 함께 받고 있습니다.
네, 너무 잘해주고 있습니다.
예. 최민욱 쉽지 않아요.
아, 방금 봤는데요. 아.
이만큼 어려운 시도였죠.
네.
최민욱 선수의 티샷.
최민욱 선수가 스윙이 약간 변형이 된 듯한 느낌이 드는데요. 최민욱 선수가 원래 백스윙을 하면 어깨턴도 많고 그렇거든요. 손목을 좀 과도하게 쓰는 게 정상이긴 합니다.
예.
하지만은 몸을 조금 더 자연스럽게 밀어 넣어주는 게,
흔들려요. 네, 또 한번 완벽치는 못했습니다.
굉장히 좋은 스윙을 가지고 있는 선수여서 앞으로가 기대가 됩니다.
예. 최민욱 선수의 18번 홀 티샷.
좋습니다.
최민욱.
버디 시도
오. <laughs>
10m에 가까운 버디 퍼트에 성공하면서 18번을 마무리 지었고요. 9언더파 공동 4위로 마치는 최민욱 선수입니다. 네. 반면 시즌 첫 우승에 도전하고 있는 최민욱 선수는 어땠을지.
꽤 거리가 있는데요. 오, 들어가네요.
나이스 버디 최민욱. 10번 홀의 버디를 추가하면서 18번 홀 최민욱 선수 다시 한번 버디 시도.
좋습니다.
자, 시즌 첫 우승에 도전하고 있는 최민욱 선수. 파4 9번 홀 세컨 샷.
최민욱 선수가 전형적으로 약간 드로우성 구질을 치는데, 연습을 많이 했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10번 홀의 버디 시도 최민욱
도나요? 좋아요.
성공해냈습니다.
손을 잘 내밀어서 플레이하는 볼을 좀 낮게 치는 기술을 가지고 있는 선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이번엔 최민욱 선수의 14번 홀 티샷.
네, 최민욱 선수의 드로우는 일품이죠. 약간 조바심이 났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예. 최민욱 오른쪽으로
오, 빨라요. 서야 돼요. 스핀 로프트가 생기도록 해야지 볼이 뜨는데, 안타깝습니다.
16번 홀 최민욱 선수의 두 번째 샷.
네, 조금 더 돌아주나요?
여기 내리막에서 흘러내려가고 말았습니다.
딱 저 자리에.
조금만 더 갔다면 이제 킥 이후에도 올라설 수 있었던 그 순간은 있었는데요.
네. 네, 저기.
그 순간 올라섰던 손동준 선수, 그 홀을 이제 순범준 선수가 소화하고 있고요. 최민욱 선수 파펫이 지나갔어요. 지나갔습니다. 최민욱 선수 17번 홀 티샷.
약간 얇은 드로우성 구질인데요. 좋아요. 선수이기 때문에 제어력이 좀 받쳐줄 때는 사실 정말 놀랍습니다.
예. 아, 최민욱 선수 다시 한번 아쉬워합니다.
또 그러네요.
그래도 공동 7위가 올 시즌 최고 성적이었고요. 최민욱 버디 시도 오른쪽으로 올라갑니다.
네, 너무 많이 봤어요.
아, 많이 봤네요. 아쉬워하는 최민욱 선수고요.
모두의 골프? 스크린골프존.